네, 스마트하우징 하민호 부장입니다. 이곳은 서울시 도봉구 쌍문동입니다. 어, 쌍문동하고도 이제 쌍문역하고 그래도 근거리에 위치한 쌍문동인데 가격대가 상당히 만족스러워요. 가격이 방 세 개, 욕실 두 개 구성인데 분양가가 삼억 팔천구백에 형성되어 있는 진짜 가성비가 너무 괜찮은 매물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요즘에 서울 집값이 워낙 많이 상승해 있기 때문에 방 세 개 구성이다 그러면 대체적으로 사억이 넘죠. 어, 삼억대니까 야, 그 집 너무 또 작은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오늘 천천히, 천천히 한번 영상 보시면 생각보다는 괜찮다 공감이 되실 거예요. 이곳은 두 개 동 열일곱 세대로 형성이 되었고요. 아직까지 준공은 완료되지 않았어요. 이제 곧 조만간 이제 준공이 완료될 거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주 따끈따끈한 신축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조용한 주택가에 자리를 해서 그런지 주변이 뭐 소음이 뭐 크게 유발되거나 그러지 않고요. 학교도 가까워서 사실 뭐 자녀분들 통학 걱정하시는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됩니다. 대로변으로 조금만 걸어 나가시면 버스가 다수 운행하고 있어요. 서울 중심권으로 이동하시는 것도 불편스럽지 않고 가성비 좋은 매물이 참 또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천천히 한번 내부를 둘러보시면 지금 거실 같은 경우는 뭐 한 이, 삼 인 소파 정도 배치 가능한 정도의 적당한 크기의 거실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고, 상단에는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면 거실과 주방은 약간 분리된 형태로 공간이 형성되어 있고, 어, 굳이 뭐 따지고 보면 쓰리베이 타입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만은 약간 판상 구조의 느낌이 물씬 느껴지는 그런 구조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뭐 보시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것들은 뭐 특별하게 뭐 언급을 할 만큼의 그런 뭐 특별한 인테리어가 갖춰져 있는 건 아니고 전체적으로 무난하게 깔끔하게 잘 마감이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요 안쪽부터 제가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. 요 첫 번째 침실인데, 네, 작은 방이죠. 근데 보시면 지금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되어 있지만 뭐 기본적인 침대가 뭐 놓여진다 그래도 한 요 정도 뭐 아마 나올 건데, 요렇게 침대 배치하시고 나머지 공간에 뭐 가구들, 기본 가구들 또 배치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학생 자녀들이라든지 뭐 충분히 생활하시는 데는 불편함 없을 것 같고, 벽면에 이렇게 시스템 창 큼직하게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뭐, 네, 뭐 사이즈는 괜찮게 잘 나왔어요. 그리고 저는 이 보다 보니까 안방이 상당히 매력적이더라고요. 사실 삼억대라고 하면은 요즘에 같으면 진짜 가성비에 중시한 크기로 설계들을 많이 하곤 하죠. 근데 보시면 이 벽면 보세요. 장롱 배치할 수 있는 공간 자체가 거의 열두 자가 넘어갑니다. 그래서 굉장히 넉넉하다라고 말씀을 또 드리고 싶고, 열두 자 장롱을 충분히 배치하신다고 하더라도 앞쪽으로도 공간이 상당히 여유롭습니다. 그래서 큰 사이즈 침대 배치하신다고 해도 그렇게 불편하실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거실과 마찬가지로 이 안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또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.
그리고 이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아담하게, 어, 안방 욕실이, 예, 물론 이제 안방 사이즈가 좀 큼직하다 보니까 안방 욕실은 조금 아담하지만 어찌됐든 저렇게 환기창까지 잘, 어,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습도 조절하는 데는 문제는 없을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됩니다. 중문을 통해서 들어오셔서 거실하고 안방, 그 다음에 다 또 침실 하나를 그렇게 보셨고, 이제 나오시면서 나머지 공간들이 형성되어 있는데, 이제 메인 욕실 먼저 보시면, 자, 이렇게 공간이 어, 폭 자체가 괜찮아요. 그래서 아주 마-, 크진 않지만 그래도 실제 사용하시는 데는 나쁘지 않다라고 평가를 내리고 싶습니다. 어, 샤워부스도 잘 마련되어 있고 저보다 체격이 크시다 그래도 뭐 사용하시는 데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환기창이 없는 점은 조금은 아쉽지만 뭐 조금 관리 잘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뒤편으로 해서 이렇게 주방 공간, 주방 공간하고 이제 나머지 마지막 침실이 있는데 주방 먼저 보실게요. 주방은 이제 기역자 형태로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앞쪽으로 해서 여기 낙문형 냉장고 한 대 배치 가능한 공간 충분히 나와 있고, 지금은 이제 아담한 이제 이렇게 식탁을 두셨는데 이 인 식탁을 두셨는데 뭐 사 인 식탁 하셔도 괜찮지 않겠습니까? 어, 그래서 식탁 여기 이쪽에다 배치 잘 하시면 될 것 같고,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잘 갖춰져 있는 주방 공간 잘 보셨고, 하이라이트 레인지 삼 구 빌트인 기본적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뒤편에 보시면 이렇게 주방 환기창까지 잘 갖춰져 있어요. 그래서 환기하시는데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 공간 한번 살펴볼게요. 여기 이제 발코니랑 연결되어 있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침실. 크기가 뭐 괜찮습니다. 뭐 이 정도면 사실 침대 배치하시고 기본 가구들도 배치하시는데 그렇게 불편스럽지는 않을 것 같고요. 물론 작은 방이긴 합니다. 오늘 보시는 방들 중에서 가장 작긴 합니다. 그 점 참고해 주셔야 되고, 뒤편으로 발코니가 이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좀 정리가 아직 안 돼 있어요. 그래서 발코니는 그냥 아, 발코니가 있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되고, 일 등급 condensing 보일러 기본적으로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쌍문동에 있는 쓰리룸을 안내를 해드렸는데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두 개 동 열일곱 세대로 형성되어 있죠. 여기는 크기가 굉장히 다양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오늘 보신 이 타입 말고도 가격대가 사억은 넘어가지만 이거보다 훨씬 더 큰 사이즈의 매물들도 있어요. 그래서 그 점 잘 참고하셔가지고 가성비에 중시한 매물을 보시고 싶으시다 하면 오늘 보신 이 영상 참고하시면 되고, 조금 더 넓은 집을 원하신다 그럼 다른 타입도 보실만 할 것 같습니다. 무엇보다 지금 현재 쌍문동 내에 있는 매물들 중에서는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하게 형성되어 있는 그런 현장이라고 판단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삼억대라는 점이 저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요. 크기 대비해가지고 가성비는 참 괜찮다, 이렇게 평가를 내려보고 싶습니다. 오늘 보신 이 영상에 궁금하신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안내해드리고 직접 나와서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는 스마트하우징 하민호 부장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